헝그리앱 TV.
광활한 맵과 고품질의 3D 그래픽, 그리고 총 6개 문파의 방대한 스토리가 돋보이는 MMORPG죠. 와호장룡의 절대 고수가 되기 위한 필수 정보 6개 문파에 대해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호장룡은 서역과 중원, 남강 3개의 무림 세력으로 구분하며 각 무림에는 2개의 대표 문파가 있는데요. 먼저 남강의 오독은 5가지 극독을 사용하는 문파인데요. 지네, 뱀, 전갈, 두꺼비, 거미를 숭배하며 이들을 다루는 데 능숙합니다. 주 무기로는 독사장이 있고요. 특징으로는 체력과 방어력이 낮은 편이지만 강력한 데미지를 활용, 단위 및 광역 공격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남강의 또 다른 문파인 천룡은 백성의 안위를 위하는 의현 문파인데요. 신분 및 출신 배경에 관계없이 능력만 있다면 누구나 천룡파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주 무기로는 방청극이 있으며 특징은 순간적으로 목표물의 상태 이상을 일으키는 제어 기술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원의 무당과 개방입니다. 무당은 구파일방의 대표 문파인데요. 주 무기로는 청명검이 있으며 특징은 강력한 데미지와 빠른 공격 속도를 들 수 있습니다. 개방은 무림 내 거지들로 이루어진 문파인데요. 정보력이 뛰어나며 군가방이라고도 불립니다. 주 무기로는 타구봉이 있으며 특징은 근접전에 뛰어나며 타고난 체력과 방어력을 바탕으로 누구보다 굳건한 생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서역의 명교와 소요입니다. 명교는 성스러운 불을 숭상하는 문파인데요. 마니교에서 발전된 비밀 종교 조직으로 신비스러운 부분들이 많은 조직입니다. 주 무기로는 기병도가 있으며 특징은 낮은 데미지에 비해 전체적으로 공방에 걸쳐 능력치를 고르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요는 아름답고 우아한 무공을 구사하는 문파인데요. 대부분이 시와 서화에 능하며 이러한 우아함 속에 날카로운 무공이 숨겨져 있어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주 무기로는 부채가 있으며 특징은 강력한 데미지를 동반한 단위 공격 및 광역 공격으로 적들을 순식간에 해치울 수 있습니다.
성격도 사용하는 무기도 각기 다른 와호장룡 속 6문파들, 오늘 집중 분석으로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문파를 선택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헝그리앱 TV.